안녕하세요. 따뜻한 빙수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문구점 후기에서 찍었던 액괴로 만들어 볼 건데, 요거 보라돌이가 두고 간 보라 액괴 만들어 볼 거예요. 우선 이게 뜨거운 물이기 때문에 바, 빨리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준비물은 생략할게요. 우선은 섞을 통에다가 물, 뜨거운 물이나 전자레인지 준비해주세요. 뜨거운 물에다가 우선은 젤몬을 넣고 이제 녹여줍니다. 네, 제가 그리고 완성작이 없기 때문에 구독자 이거 삼십 명 특집으로 이거 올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 진짜 감사드리고요. 우선은 요게 전자레인지 있으시면 전자레인지 쓰는 것도 편한데 저는 한번 뜨거운 물에 해볼 거예요. 이번에는 좀 뜨거운 물에다가. 어, 많이 뜨겁네. 네, 우선은 요렇게 이제 좀 약간 녹는 게 있기보다는 좀 분리된다고 젤몬이. 그 약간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구독자 삼, 아무튼 구독자 삼십 명 진짜 감사드리고요. 이거는 지금, 요거는 지금 그 구독자 삼십 명 특집으로 보라돌이가 두고 간 보라 색깔 베개 그 만드는 거니까 구독자 삼십 명 진짜 감사드려요. 앞으로는 이십 명씩으로 늘릴 건데 이 단위를 이제 삼십 명이니까 오십 명 되면 또 이거를 찍을게요. 제가 구독자 특집. 네, 그러면 이거를 대충 다 녹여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이제 다 녹여줬는데 이렇게 이제 다 녹여줬거든요. 뜨거운 물을 좀 더 부었어요. 저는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녹였습니다. 겨우겨우. 근데 좀 되게 잘 늘어나죠? 이렇게 약간 늘어나는 게 있으실 거예요. 근데 한 이 정도는 늘어나시죠? 이 정도. 근데 이제 이렇게 해주셨으면 물액괴를 넣어주시는데 이거는 생략해도 되거든요. 저는 생략을 할 건데 이게 저희 언니 거라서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이거를 넣어주시면 약간, 약간 연보라색이 되니까 안 투명해지고 지-, 약간 불투명해질 거예요. 반투명이나 불투명. 그래가지고 넣으시면 투명, 안 넣으시면 투명해질 거고 넣으시면 완전하게 투명하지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됩니다. 안 넣으시는 게 색깔은 좀 더 이쁠 거예요. 네, 여러분, 그 다음에 이건 다른 데 놔두시고 통을 하나 더 준비해 주세요. 그 다음에 고창 황펜물을 만들어 줄게요. 네, 여러분, 그리고 이거는 어차피 그 보라돌이가 그 두고 간 보라 액괴잖아요. 근데 아까 그 액괴 넣으시면 보라해지는데 여기서 이제 고창 황펜물이 보라색이 없으니까 너무 많이 넣으시면 나중에 어 뭐지? 그 색깔이 보라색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엄청 조금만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고창 황펜을 안 넣을 거니까 어차피 그런 그 아까 그 펄액괴는 안 넣어도 되겠죠?
네, 이제 이렇게 저는 했습니다. 네, 이거를 이제 저기다가 부어줍니다. 넣어주시고 이제 잘 섞어줍니다. 그러면 좀 색깔이 되게 이상해지죠? 색깔이 되게 이상해질 거예요. 네, 이거 잠 이제 섞어줄게요, 계속. 그리고 중간에 그 요런 보라돌이 액괴 같은 거, 그 보라색 그 액괴 있잖아요. 요거 요걸 더 넣어줍니다. 그럼 저는 아직은 많이 뭉치지 않았고 이렇게 딸려오는 게 되게 많아요. 요걸 이제 뭉칠 때까지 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뭉치기 전까지. 네, 여러분 우선 저는 요렇게 이제 다 뭉쳤거든요. 아, 뭉칠랑 말랑이에요. 요렇게. 지금 되게 어? 뭉쳤다. 네, 드디어 요렇게 뭉쳤습니다. 근데 요런 알갱이들은 되게 뭐랄까 다 으깨주시는 게 좋겠죠? 알갱이들이 있어도 근데 색깔이 요렇게 돼요. 되게 투명하죠? 흐르는 속도 짱 잘 되고. 젤몬 아까 많이 넣으셨으면 흐르는 거 되게 안 되셨, 안 되셨을 거예요. 근데 젤몬을 되게 많이 넣어도 좋겠죠? 좀 흐르는 거지. 지금 이거 너무 흐르는 거 싫으시면 아시죠? 젤몬 더 넣으면 돼요. 여러분 전 지금 통에다가 넣고 이렇게 젤몬을 좀 더 넣고 이제 섞고 있어요. 네, 요게 제가 완성작이 지금 없기 때문에 아까 완성작이 없었죠. 그래서 그거 죄송하고요. 고추 형광펜을 진짜 적게 넣으셔야 요렇게 돼요. 요렇게 투명해야 이쁘겠죠? 약간 불투명한 것보다는 퍼, 불투명한 건 펄이 있긴 하지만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은데 요거는 진짜 손에도 안 묻고 너무 좋아요. 안 묻죠? 근데 가끔 진짜 미세하게 묻어요. 근데 방금 만들어서 그런 거예요. 진짜 바닥 푸는 생명력 짱 강해요. 거의 한 진짜 강한 요 보라. 오늘은 제가 비록 많이 크게는 못 준비했지만 구독자 삼십 명인데 요런 거 만들었지만 진짜 죄송해요. 제가 뜨거운 물로 하는데 진심 힘들었어요. 요거 네, 진짜 푸, 푸딩스러운 그런 액괴예요. 네, 그럼 이상으로 보라돌이가 두고간 보라돌이 백 보라돌이가 두고간 보라 액괴였습니다. 근데 젤몬 많이 넣으시면 이렇게 흐리 약간 안 되실 거예요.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